안녕하세요. 경산시 중산동에 있는 알파 공인중개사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일입니다. 내일은 유월 삼일 어, 대통령 선거일이라서 임시공휴일이고 또 유월 육일은 현충일이라서 어, 공휴일이고 그래서 사전선거를 하고 어, 외국 여행을 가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 저희 딸도 지금 방금 내 식구가 괌에 도착했다고 카톡이 왔네요. 오늘은 경산시 인근에 있는 토지를 하나 소개하겠습니다. 위치는 경산시 자인면 신도리입니다. 지도에 빨간 선으로 된 곳이 신도리입니다. 현재 본토지의 어, 도, 그 도로는 사 미터에서 오 미터 정도를 접하고 있고 이 차선 도로와 어, 약 어, 사십오 미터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토지 면적은 오백구십이 제곱, 평수로는 백칠십구 평이며 매매 금액은 이억 이천만 원이 되겠습니다. 본 토지는 자인공단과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. 보시면 여기가 자인공단이고 여기가 자인면 소재지가 이렇게 형성되어 있고 바로 이쯤 됩니다. 이, 이, 동, 이 동네입니다. 어, 그리고 어, 혹시 자인공단에 납품하는 업을 하시는 분들이 창고나 사무실 등을 지을 토지를 찾는 분들이 있을 줄 아는데 <clears throat> 그런 분들이 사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지역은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며 지목은 대지이고 어, 본토지에 폐가가 있어서 건축물 대장상에는 주택으로 아직 남아 있습니다. 음, 나대지는 취득세가 사 점 육 퍼센트이고 주택은 이 주택까지는 일 점 일 퍼센트니까 어, 매수하는 입장에서는 취득세를 어, 절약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. 일종 일반 주거지역은 건폐율이 육십 퍼센트 이내이고 용적률은 이백 퍼센트 이내 사 층 이하의 건물을 지을 수 있는 토지입니다. 어, 어, 기타 어, 궁금하신 사항은 알파 부동산으로 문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